안녕하세요. 예. 현대코아 지하 일 층 구분소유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조만간 서울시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에 어, 위반 건축물의 정상 건축물에 대한 정상 건축물로의 어, 분쟁조정과 그 협의라는 주제로 조만간 접수를 할 생각입니다. 할 계획입니다. 어, 자료들은 저한테 다 있고 현재 그리고 지금 그 사전 설명회를 개최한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 시간 관계상 또 관심도 없으시고 나오지 않으셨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세 테마로 나누어서 영상을 찍을 생각입니다. 지금은 어, 지하 일 층 그 콜라텍 무도장 업자 사장님께 드리는 영상이고, 그리고 월세 받으시는 분, 그리고 명도소송 하시는 분들한테도 테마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의 사전설명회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지금은 이번 영상은 지금 영상은 음, 콜라텍 무도장 업자 사장님께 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예, 음, 일단 사장님의 음, 애로사항과 그리고 그런 거는 제가 어, 종종 들었습니다. 뭐냐, 현재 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에 음, 우리가 사십팔 개 백일 호서부터 사십팔 개, 총 사십팔 개 호수들이 십이월 이일에 위반 건축물로 표기가 됩니다. 그런데 판매시설에서 위락시설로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제가 하도 거론도 했고, 그런데 이천십 년에 정진영 박형기 씨의 콜라텍, 그러니까 무도장 이렇게 해서 음, 이천십 년 팔월 삼십일 날 강제이행금이, 제가 지금 다 자료가 있는 겁니다. 지금 자료를 받아 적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천십 년 팔월 삼십일 날 강제이행금이 부과가 되었고, 그 후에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십일월 이십이일에 폐업이 되는 사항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동안 그 표기라든가 이런 통으로 돼 있고 건축물의 각 호수의 그 표기가 어려워서 음, 이렇게 되지 못했다라는 사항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김형대라는 사람이 지하 일 층의 공유지에 또 점포에서 이천십일 년에 위반 건축물로 해서 강제이행금이 부과된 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날 콜라텍 무도장이 재영업을, 재영업을 하게 돼서 우리가 사십팔 개 호수들이 위반 건축물로 표기가 된 사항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건축행정이죠. 자, 그런데 음, 사장님은 자기가 양수받기 전에는 위반 건축물이 아니었다. 물론 일리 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지금 하시고자 하는 게, 자, 체육시설업의 설치에 관한 법률에 사장님은 무도장 무도학원으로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것은 사실이죠. 그리고 나서 오페라궁이라는 게 그 외 기타 스포츠 시설 운영업, 그죠? R, 한국표준산업분류 코드에 알 구일이삼구, 그 스포츠 시설 운영업이 뭐라면 종류가 뭐냐? 스-, 스쿼시장, 테니스장, 롤러스케이트장, 그리고 승마 연습장, 요트장, 조정장, 게이트볼장, 실내 암벽 시설장입니다. 자, 그렇죠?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만 하시고 체육시설업에 신고를 하지 않고 무도장, 무도학원업을 하시고 계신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체력단련 시설 운영업의 세세한 분류로 들어가게 되면 체력단련 시설 운영업, 그리고 예술 스포츠 및 여가 관련 서비스업. 자, 이것도 무도장업에 해당하지 않는 사항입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는 각종 영업신고라는 개념으로 체육시설업이라는 것에 구청에다가 신고를 해야 되는데 사장님은 그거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자, 여기까지는 건축행정의 사항일 수가 있고, 자, 지금부터는 음, 현대코아 내부 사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명도소송하고 명도소송팀과 월세 받는 팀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세원기공의 세원기공 그 열 개 물건들이 가장 큰 점유지의 물건으로서 임대차 계약을 임대차가 진행이 되었겠죠. 처음에. 그쵸? 그런데 이 세원기공의 물건들이 지금 현재 네 개가 백사십육 호, 백사십이 호, 그리고 백삼, 백삼 호, 백삼 다시 일 호가 경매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세원기공의 물건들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세원기공의 물건들, 그리고 그 세원기공의 인간들이 점유한 물건들이 대략 한 열 개 호수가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정시에, 여러분들이 다 아는 정시의 딸들이 음, 백오십육 호 김은주 씨의 물건을 경매 낙찰 받으셨죠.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것뿐만이 아니라 분당 야탑의 무도학원을, 무도장 무도학원을 운영하는 사람이, 음, 소유주가 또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사장님은 나름대로 과도기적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구하는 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 우리는 이제 정상 건축물로의 전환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장님의 이득, 뭐 구분수, 자, 자, 사람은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실익, 그죠? 실용적 사고방식, 그리고 실익이 뭐냐, 실리가 뭐냐. 그런데 소탐대실이라고 해서, 음, 눈앞의 이득을 위해 큰 대의와 그리고 큰 어떤 명제를 우리가 놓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정상건축물입니다. 앞으로 사장님이 운영해서야 할 것은 판매시설로 돌려서, 판매시설에도 수많은 업종이 있습니다. 그 기득권을 사장님이 영위를 하라는 겁니다. 저는. 그러면 문제될 게 없지 않겠습니까? 당장에? 그러면은 사람이 누가 기다려주나? 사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이 누가 기다려줘? 어? 월세 받는 사람들 아우성 없어? 자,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명도소송 하는 팀들이 사장님한테 월세 받습니까? 저는 월세 받습니까? 안 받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다? 그 이데올로기와 큰, 큰 대의를 사장님이 그 기득권을 움켜쥐라는 겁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자, 음, 계속 시작되고 있는 세원기공의 물건들 하나하나 경매돼 가지고 떨어져 나갈 때 누가 매수할지를 모릅니다. 그죠? 그리고 그 정씨의 딸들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여기를 노리는 저, 자, 누군지는 모르지만, 자, 어, 무도장 무도학원업을 운영하는 사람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됐을 때 사장님은 지금의 나와바리, 지금의 영업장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뭐냐? 그러나 사장님이 정상건축물의 판매시설로 수많은 업종에 하필 왜 위락시설 콜라텍이어야 합니까? 한번 심도 깊게 생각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그리고 우리 준공연도가 천구백구십구 년이죠. 그리고 앞으로 삼십 년이 금방 다가옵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예?
재건축 또는 리모델링이 언제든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도 여기를 위반 건축물에 불법 건축물로 하셔야 됩니까? 사장님이 토사구팽 당할 수도 있습니다. 명도소송 당해서 쫓겨나갈 수도 있습니다. 누구한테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장님도 처음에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그저 세원기공의 그 수많은 물건들, 열 개 이상 가는 그 수많은 점유지의 물건들부터 임대차 계약을 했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계약이 어떻게 체결됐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사장님만 아시겠죠? 사장님도 속아서 여기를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런데 왜 구분 소유주들하고 싸워야 되는 겁니까? 자, 우리는 이제 대의를 향해서 가야 됩니다. 자, 그러한 애로사항이 있고, 자, 사장님도 한번 판매시설로의 업종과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기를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 한번 곰곰이 심도 깊게 생각을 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